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많은 분들이 small talk를 어떤 걸 해야 될지, 무슨 토픽에 관해 말해야 될지 이런 걸 어려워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small talk 하기 좋은 문장들을 알려드리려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다들 아시겠지만 small talk 할 수 있는 주제는 꽤 많아서 오늘은 날씨에만 집중하도록 할게요. 사실 날씨만큼 small talk 하기 좋은 주제가 없거든요. 이거는 여러분이 엘리베이터에서 이웃 주민을 만나도, 아니면 회사에서 직장 동료랑 얘기할 때도, 아니면 conference call 제대로 시작하기 전에도 날씨만큼 많이 말하고 날씨만큼 좋은 주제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드릴 예시는 이제 모르는 사람하고 대화할 때, 예를 들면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이웃 주민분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장보고 계산할 때 cashier분이랑 대화할 때라든지 이런 상황이라고 상상을 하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가장 무난한 말은 It's nice day today 라고 말하는 거예요. 특히 요즘 같은 때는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It's nice day today 라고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라고 대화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It's nice day today. 그러면 아마 이제 상대방은 Yeah, it's beautiful outside 라고 어, 그러게요. 밖에 너무 아름다워요 라고 하면은 한국말로 하면은 좀 어색하지만 <laughs> 영어로는 어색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식으로 말을 할 거예요. Yeah, it's beautiful outside. 아니면 Yeah, I think it's like twenty-five degrees today 라고 하면은 어, 그러니까요. 오늘 막 이십오 도래요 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한국이랑 캐나다는 Celsius를 쓰는데 미국은 Fahrenheit를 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대화하는 상대나 여러분이 사시는 곳에 따라 그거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Yeah, I think it's like twenty-five degrees today. 아니면 상대방이 어떤 식으로 대답할 수 있냐면 Yeah, but it's supposed to rain tomorrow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날씨 너무 좋은데 내일 비가 온대요. 이런 식으로 대화를 이어나갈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Yeah, but it's supposed to rain tomorrow. It's nice day today. Yeah, it's beautiful outside. It's nice day today. Yeah, I think it's like twenty-five degrees today. It's nice day today. Yeah, but it's supposed to rain tomorrow.
그리고 한국에 사시면 한국은 엄청 여름에 습하잖아요. 근데 미국이랑 캐나다는 사실 한국에 비하면 엄청 dry, 그러니까 엄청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It's really hot today 이라고 아, 오늘 진짜 덥네요 라고 말을 건넸을 때 상대방이 Yeah, it's very humid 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엄청 습하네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Is this your first summer in Korea? 이런 식으로 어, 한국에서 여름 맞는 거 처음이세요? 이런 식으로 대화를 이어나가기에도 좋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해보자면 It's really hot today. Yeah, it's very humid. Is this your first summer in Korea? 오늘 진짜 덥네요. 아, 그러게요. 오늘 엄청 습하네요. 한국에서 처음 맞이하는 여름이세요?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 자연스럽고 좋겠죠? It's really hot today. Yeah, it's very humid. Is this your first summer in Korea? 그리고 반대로 여러분이 아, 뭐 외국에서 생활을 하고 계신다. 예를 들면 시애틀. 그러면 It's really hot today. Yeah, it's very humid. 라고 티키타카를 한 다음에 It's actually my first summer in Seattle. 이런 식으로 어, 시애틀에서 여름 맞이하는 건 처음이야. 라고 말을 이으셔도 좋겠죠? It's actually my first summer in Seattle. 그리고 날씨 말하는 김에 여러분한테 단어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muggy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후덥지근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한국 여름이 진짜 후덥지근하잖아요. 그래서 Yeah, today's really muggy 이런 식으로 쓰시기에도 좋아요. 왠지 이 단어는 모르셨을 것 같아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Today's really muggy. 아, 그리고 아까 말하는 거 깜빡했는데 모르는 사람하고 small talk 할 때는 적어도 이제 눈을 마주치고 눈 인사를 하고 서로 살짝이라도 웃던지 아니면 눈 마주쳐서 hi 하던지 한 후에 제가 알려드린 문장들을 쓰면은 더 좋겠죠? 사실 인사 안 하고 해도 되긴 하는데 눈 인사라도 하고 대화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small talk를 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사실 그거는 여러분이 영어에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거라기보다 외국인들도 small talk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왜 small talk를 못하겠지? 라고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린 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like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